상처를 치유하는 놀라운 식물 세 가지. 아름답고 다채로운 자연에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생길 수 있는 상처를 깨끗하게 치료해주는 엄청난 식물을 구할 수 있다. 타박상, 상처, 화상 또는 아이들이 넘어지거나 미끄러져서 생기는 전형적인 무릎 상처까지도 훌륭한 가정요법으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다. 집에 있는 구급약 상자에 몇 가지 약용 식물을 구비하고 있는 것은 좋은 방법 중 하나이다. 그러나 어떤 식물이 이와 관련해서 좋은지 알고 있어야 하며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사용해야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두자. 동일한 상황이라도 사용할 수 없는 재료가 있으며 무엇보다 투여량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 필요하다. 오늘 우리는 상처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용 식물 세 가지를 공유할 것이다. 일. 상처를 치유하고 깨끗하게 해주는 알로에. 상처가 생긴 곳에 알로에 젤을 바르면 그 효과는 정말 놀랍다. 이 놀라운 방법은 상처, 화상, 자극 및 피부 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다. 알로에 잎 안에 있는 과즙과 젤은 수분 이외에도 다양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다. 또한 알로에는 산성 점액, 유기염류, 효소, 사포닌, 탄닌, 암모니아산, 비타민 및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. 알로에가 이렇게 효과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. 알로에 젤을 국소 도포 시 신체의 콜라겐 생성을 자극한다. 알로에 젤을 국소 도포 시 신체의 콜라겐 생성을 자극한다. 이 과정은 치유력을 향상시키고 상처를 치료를 위한 새로운 조직 구성을 위해 혈관 형성을 촉발시킨다. 여러 연구 결과 덕분에 이 식물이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다. 알로에는 바이러스 and 박테리아와 싸우는 유기화합물인 알로에모딘이 들어있다는 것을 안다면 당신은 이 식물에 관심을 갖게 될지도 모른다. 이런 성분은 감염 위험 없이 상처를 신속하게 치료할 수 있다.
알로에 사용 방법. 알로에 성분의 효과를 보기 위한 쉽고 좋은 방법은 알로에를 얼리는 것이다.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다. 우선 알로에 줄기를 자른 후 칼을 이용하여 세로로 껍질을 벗긴다. 속에 있는 반투명한 젤을 잘라서 아이스 트레이 안에 넣는다. 다 채웠으면 냉동실에 넣는다. 얼려져 있는 동안 알로에 젤의 고유 특성들은 온전히 보존될 것이다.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면 된다. 생각보다 매우 간단하다. 또한 알로에는 타박상을 완화하거나 정맥류의 염증을 예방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된다. 이. 아시아 병풀. 아시아 병풀은 습진, 건선, 염증, 일반 화상 또는 벌어진 심한 상처와 같은 피부 질환을 치료하는 데 쓰이는 약초이다. 아시아 대륙 전체에 걸쳐 매우 흔한 이 식물은 알로에에서도 발견되는 사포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. 아시아 병풍은 이 화합물 덕분에 치유를 촉진하고 콜라겐 생산을 자극시켜 혈액순환을 개선시킨다. 여러 제약회사가 이 성분을 국소치료제에 첨가하는 것은 일반적이다. 이것의 효능 중 하나는 수술 후의 상처 치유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이다. 아시아 병풀 사용 방법. 아시아 병풀 사용법은 한방식품점에 이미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연 치유법을 실행할 수 있다. 다음과 같은 안전하고 훌륭한 방법도 있으니 참고해보자. 이 식물을 납작하게 압축하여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. 이런 경우 다음과 같이 사용하면 된다. 신선한 아시아 병풀 잎을 수집하여 빻은 후 상처 또는 화상 부위에 바른다. 이십 분 동안 방치한 후 잎을 떼어낸다. 이것을 이에서 삼 일 연속 반복하면 뚜렷한 효과를 볼 것이다. 삼. 카모마일. 유럽의학기구에서는 몇 년 전 캐모마일을 치료에 사용하는 것을 승인했다. 이 허브는 국소적으로 사용할 때 상처 치유, 습진 치료 및 모든 유형의 염증 완화에 있어 매우 효과적이다.
캐모마일 차를 마시는 것이 찢어진 상처나 타박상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은 당연한 얘기다. 그렇다. 이것은 당신의 신경을 진정시키고 휴식을 취하도록 도와주는 것이다. 반면 이것으로 가벼운 상처 또는 감염을 치유하고 싶다면 캐모마일을 국소적으로 바르면 된다. 참고로 캐모마일이 무수한 혜택 중 하나는 알레르기 반응을 저지하는 것이다. 우리는 이런 효과들을 얻는 방법을 설명할 것이다. 캐모마일 사용 방법. 사용 방법은 생각보다 매우 간단하다. 첫 번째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한방가게나 허브가게에서 말린 캐모마일을 구입하는 것이다. 캐모마일 티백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티백 안에 캐모마일이 백 퍼센트 포함되어 있는지 알기가 어려우므로 전문 샵에서 직접 잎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다. 준비 재료. 말린 캐모마일, 물 이분의 일 컵. 사용 방법. 물이 끓을 때까지 끓인 후 말린 캐모마일 한 스푼을 첨가한다. 캐모마일이 물에 충분히 스며들었다면 캐모마일을 건져서 물기를 빼고 따로 담아둔다. 물이 따뜻할 때 솜을 적셔서 상처에 바른다. 이 방법은 하루 몇 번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. 이 사용법은 일반적으로 뚜렷한 효과를 가져다 준다. 가정 구급약에 위와 같은 약초들을 바로 추가해보자. 분명히 이것들을 애용하게 될 것이다.